쿠키 맛있게 먹을게.
근데 그 해골 쿠키마저 맛있어서 내가 다 먹어버림. 그래서 줄 수 없음.
아니 쿠키 주신다면서요. 쿠키 주신다고 하신 지 거의 뭐 한 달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쿠키가 뭐 도착하질 않아요.
너무 맛있어서 맛없는 게 없어서 그냥 내가 다 먹어버림. 그래서 원래 선물하려고 만든 쿠키였는데 그냥 내가 다 먹음.
해외 배송도 지금쯤이면 도착하겠다!
다시 안 만들었냐고요? 네, 저 너무 어, 맞아, 시간이 없었어.
<laughs>
네. 아, 내가 내가 싼 <laughs> 내가 산 쿠키.
아 정말.
음.
내가 만든 쿠키.
내가 만든 쿠키 내가 다 묵었지. <laughs> 너무너무 맛있었지. 예.
쿠키 씹어서 키우는 중 아닐까요?
내가 만든 쿠키 삼분의 일은 탔지. 아, 삼분의 일은 아니겠지. 어.
내가 만든 고라니 쿠키.
내가 만든 쿠키 삼분의 일은 맛있는 거였지. 하지만 내가 다 먹었지. <laughs> 메리모님 십삼 개월 잖아 잖아. 음. <laughs> 뭘 삼십 유출이야.
요즘에
어이없네.
때문에?
아. 아.